야호야! 엄마도 왔다! 땡땡, 엄마 왔다! 쪼꼬미! 쪼꼬미 어디 있었어? 쪼꼬미 뒤에서 날 공격하는데? 쪼꼬미! 쪼꼬미. 귀여워. 쪼꼬미. 오잉. 하루 종일 엄마 없었지. 병원에 있었죠. 꼬리 흔드는 것 봐. <laughs> 귀여워. 오, 여우 장난감 가지고 놀지. 장난감 던져줄게. 그래, 효미야 놀아줘. 아유, 엄마 보고 싶었죠. 하루 종일 엄마 보고 싶었죠. 병원에 있었어. 앙. 앙. 탱이는 뭐, 벌써 갔어? 끝났어?
좀 노래 들으면서 자자. 집에 가자, 노랑아. 엉망이들, 애기들 왔다.
곰이탱이! 애기 왔어.
잘 있었어? 애기 왔어, 애기.
오, 애기 왔어.
애기 왔어.
애기 왔어.
애기 왔어.
탱이 애기 왔어.
애기 집에 다시 돌아왔어요.
퇴원하고 왔어요.
애기 왔어.
어휴, 비비고 난리 났다.
야,
할머니, 할머니, 우리
먹자 왔어?
퇴원해서 왔어요. 까꾸. 기분 좋아요. 이제 건강하게 잘 지내자. 알았지? 아프지 마. 쪼꼬미. 랑이 퇴원하고 왔어.
또 있잖아.
입도 있지. 이거를 이렇게 마시는 거래. 방금 밥 먹었어. 그거 토했어.
탱이가 구경하고 있어. 탱이도 이게 신기한가 봐. 탱이 이거 약이야. 아가 약이야. 아가 이렇게.
이거 하지 말래.
아, 달래고. 애 달래고. 응. 어? 나와? 다 구경 왔어? 다 랑이 구경하러 왔어. 랑이 약 넣는 거 구경하러 왔어요. 귀여운 것들. 오, 이거 걱정되는 거야? 너 이게 궁금한 거야. 영 애기한테 관심 없다가 기계를 도입하니까 다가오네.
새침대기 냉청냉청 써미네 거미 탱이 여우.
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